미즈노의 생각은 다르다. 이천십사 다시 쓰는 아이언의 새로운 역사. 미즈노 제이픽스 이쓰리.
Mizuno.
일단 저 이렇게 저를 후원해 주시는 김영주 골프와 골프존 아카데미 그리고 제이비 스크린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이번 대회 우승하게 돼서 그 시즌 초에 세웠던 그 상금왕과 대상 포인트를 이렇게 다시 그 챔피언십 때까지 기회를 가지게 됐는데요. 어, 다음 챔피언십 때도 좋은 성적을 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일단 저는 페어웨이 적중률을 높이기 위해서 드라이버보다는 이 번 아이언으로 쳐서 안전하게 플레이하는 걸 노력했고, 그리고 어, 시, 그 퍼터를 할 때 좀 더 그 라이 계산 같은 거를 더 세밀하게 하기 위해서 많은 연습을 했고, 그리고 특히 저는 아버지한테 이렇게 레슨을 받는데 아버지께서 이제 어, 샷이나 뭐 이런 거 퍼터나 정신적인 부분에서 많은 도움을 주셔서 이렇게 좋은 성적을 낸 것 같습니다. 챔피언십 대회에서 이제 꼭 우승을 해서 어, 이 김민수 프로님이 이 등을 하면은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플레이해서 좋은 성적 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네.